든든한이웃 자원활동가 국순혜입니다. 든든한 이웃은 공터를 기반으로 해서 활동하고 있는 자원활동가 단체이고요. 어, 공터가 개관했을 때 마을에 있는 사람들 중에 어, 청소년센터가 생겼으니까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자 라고 해서 스스로 이렇게 구성이 돼서 활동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근데 그때는 이제 뭐 되살림 가게라는 말이 나오지는 않았지만, 그러니까 자원순환 관련된 일을 우리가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가 나왔는데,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정말 저걸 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. 근데 뭐 뭉쳐서 뭐 한 개 한 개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정말 되더라고요. 무슨 포스터도 만들어서 붙이고 우리가 언제 이거를 오픈할 거다 뭐 이런 걸 이렇게 써붙였는데, 진짜 거짓말같이 사람들이 이렇게 쇼핑백을 하나씩 들고 오는 거예요. 일주일에 한 번 하다가 이 공, 이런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어, 여기에 정착하게 된 거죠. 뭐 제로 웨이스트니 그리고 뭐 자원순환이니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, 우리는 그 일들을 뭐 이 되살림 가게가 이제 팔 년 됐기 때문에 우리는 팔 년째 이 일을 음, 먼저 시작해서 하고 있구나 라는 거가 이제, 어, 요새, 어, 그래서 우리 활동에 <laughs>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을, 음, 하고 있어요. 자원은 유한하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미래잖아요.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세상에 더 앞서 있으니까, 어, 내 아이들의 환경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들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고, 그런 의견들을 이야기했을 때 거기에 동의했고, 그래서 이 일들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저희가 가진 모토가, 어, 나눔, 순환, 새쓰임, 변화된 삶이에요. 그래서 뭐 내가 쓰지 않지만 나, 다른 사람이 쓸 수 있는 물건을 기증한다 라는 거는 이제 나눔에 해당되고, 순환이라는 거는 이걸 기증했는데 누군가 사갔어요. 그러면 이게 벌써 이렇게 그 다른, 다음 단계로 넘어간 거잖아요. 그리고 그게, 그 물건이 그 사람한테서 새롭게 쓰여지면 그게 이제 새로 쓰이는 거고, 내가 이런 삶을 그러니까 나누고 순환하고 새로, 새쓰임의 삶을 저도 그렇게 살 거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면 내 삶이 이전과 다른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, 어, 저희 모토, 저희가 가진 모토가 나눔, 순환, 새쓰임, 변화된 삶이에요.